전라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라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그냥 삶아도 맛있는 포슬포슬 수미감자. 고유의 단맛이 풍부하며 수분이 많은 감자는 담백한 맛이 일품인 국내산 감자입니다. 전라도에서 수확한 신선한 감자. 포슬포슬 분나는 수미감자. 싱싱하고 단단한 수미감자. 알이 단단해서 요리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수미감자는 우리 가족 반찬으로도 든든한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사이즈 비교입니다. 쪘을 때 파근파근 사르르 녹는 부드러운 식감. 수미감자는 찌거나 삶을 때 분이 많아 포슬포슬한 것이 특징입니다. 보관 방법입니다. 판매가격 전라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전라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 이만 천 원 무료 배송. 전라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 만 칠천 원 무료 배송. 전라도 수미감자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